그러나 돌이켜보면 이 사건은 바로 대한민국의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지난번에 윤석열이 어땠습니까? 헌법이 있으면 뭐합니까? 헌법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헌법이 있으나마나 한 것이죠. 그리고 윤석열이 탈옥할 때는 무엇이었습니까? 형사소송법이 있었습니다. 형사소송법 분명히 날로 되어 있는 것을 시간으로 조작해가지고 탈옥시켰습니다. 여러분도 똑같은 경우를 이미 당하고 있었습니다. 보험회사들이 자기들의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2016년경에는 이 미용이나 성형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주지 않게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다쳤던 것을 자기 마음대로 이건 건강보험에서 지정한 것만 주겠다. 실손보험이라는 것은 건강보험에서 부담하지 않는 내 부담을 실손보험을 통해서 배상받기 위해서 가입하는 것인데, 이렇게 2016년도에도 자기들 마음대로 금융당국과 결탁해가지고 고치더니 급기야는 2021년 7월 1일에 수술을 시간으로 정해가지고 이것을 6시간 이상은 병원에 체류해야 준다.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오셨습니다. 그렇다면 백내장에 대해서는 전혀 지급하지 않겠다고 바꾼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 계신 분들이 이미 2015년에 가입하신 분들인데 이분들에게 소급해서 적용합니다. 법이 뭡니까? 자기들 마음대로 고쳤습니다. 감독원장도 마음대로, 금융위원장들도 자기들이 마음대로 갖다 앉혀서 이렇게 법규까지 고치고 이 법규를 고친데도 불구하고 또 소급해서 주지 않았습니다. 2019년에 보험회사, 손보사와 생명회사들의 총 수익이 약 2조 6천억씩 약 5조 5천억이었습니다. 그런데 수익이 5조 5천억이 16조 7천억으로 늘어서 5년간 58조의 이익을 냈습니다.